노자평전 쉬, 쉬, 강, 성, 지음 3. 노자평전 3. 노자의 지혜 중에서 부드럽고 약한 것이 굳세고 강한 것을 이긴다. 노자 사상은 약자의 사상이다. 그래서 노자는 언제 어디서나 약자의 위치에 서서 말을 한다. 노자가 내세우는 약자는 의지를 상실한 사람이 아니라 사업을 실현할 수 있는 의지를 가진 사람이다. 남송의 철학자 주희는 이 점을 분명하게 인식했다. 지금 노자를 보니 많은 이야기를 했다. 사람으로서 어찌 사랑하지 않았으랴. 그 학문은 세상에 나와서 천하를 다스리는데 기여했다. 노자는 무언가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장자는 하지 않는 듯했다. 하고 주희가 쓴 주자어류 권 25에서 말했습니다. 확실히 노자는 한바탕 일을 꾸며 천하를 쟁탈할 생각이었으나 장자는 그럴 생각이 없었다. 하지만 노자는 커다란 모순에 봉착했는데 바로 자신에게 힘이 없다는 것이었다. 노자는 이 모순을 최소의 힘만을 쓰거나 힘을 쓰지 않고서도 최대의 승리를 얻어내는 방법으로 해결하려 했다. 그는 지혜를 동원하여 투쟁의 책략과 기술을 연구했다. 장태염은 노자에 대해 논의할 때 이렇게 말했다. 제자 항약설에서 말한 것. 전하에는 겁쟁이들의 겉모술수가 많아 그 힘을 발휘할 수 없다. 그러나 지혜로 나아간다면 필연적으로 세력을 넓혀나갈 수 있다. 라고 장태염이 제자 항약설에서. 장태염의 이러한 논평은 실제로 노자 사상과 부합한다. 노자는 늘 자신을 약자라 했고 겸손하게 다른 사람의 뒤에 서기를 원한다고 했다. 노자 28장에서 28장이 어디로 갔나? 여기 있다. 노자 28장. 볼펜이 28장에서 남성의 힘을 쓸 수 있으면서도 여성의 겸허함과 유약함을 지키면 천하의 물이 모여 흘러가는 골짜기와 같이 될 수 있다. 밝게 알아서 미천한 자리를 지킬 수 있다면 천하의 골짜기가 될 수 있다 라고 노자 28장에서. 그런데 그가 다른 사람의 뒤에 서기를 원한다는 것은 단지 수단에 불과했다. 궁극적인 목적은 백성 위에 서는 것이었다. 그러기에 노자는 이렇게 말했다. 66장에서 이렇게 말했다. 백성들 위에 서려는 자는 반드시 자기를 낮추고 백성 앞에 서려는 자는 반드시 자기를 뒤로 해야 한다. 필이신후지라. 그리고 노자 67장에서는 이렇게 말했다. 감히 67장에서는 이렇게 말했다. 감히 세상을 위해 앞으로 나서지 않으므로 온 세상의 지도자가 될 수 있다 라고 말했다. 또 노자 제78장에서는 이렇게 말했다. 나라의 허물을 받아들이니 사직의 주인이라 하고 나라의 상서롭지 못한 것들을 받아들이니 천하의 왕이라 하는 것이다. 그래서 자신을 낮추고 남보다 뒤에 선다는 사고를 하면 통치자가 되고 사직의 주인이 되며 천하의 왕이 되는 것이다. 이를 두고 주희는 주자어류에서 이렇게 평했다. 노자의 학문은 인내심을 필요로 한다. 한가한 때에 낮은 자리에 처하는 사람이고 기묘한 것을 가르치지 않는다. 가르침은 여러 갈래로 향하나 한 곳에 머무르지 않는다. 두렵도다 두렵도다. 이렇게 말했다. 누가? 주자가. 주희가 주자어류에서 말했다. 어떤 학자는 노자를 전쟁의 책략을 연구하는 병서라고도 한다. 당대의 왕지는 노자를 병서로 보아서 도덕진경론 병요의술이라는 책을 지었는데, 그러나 노자가 주로 연구했던 것은 정치 문제지 군사 문제는 아니다. 책 전반에 걸쳐 군사투쟁에 관해 적지 않게 언급했으나 주된 문제는 아니었다. 노자가 궁극적으로 말하려는 것은 전쟁을 반대한다는 것이다. 31. 여기에.
무력은 좋지 못한 것이다. 부득이해서 그것을 쓴다. 라고 말했고, 또 노자 80장에서도 그런 말을 했는데 80장에서는 비록 무기가 있더라도 쓸 필요가 없다 라고 말했다. 그가 제시한 정치투쟁의 책략 원칙들은 종종 정치투쟁뿐만 아니라 동시에 군사투쟁에도 쓸 수 있는 것이다. 그래서 어떤 학자는 노자를 병서류로 간주했는데 그럴만도 했다. 노자 사상의 기본 책략 원칙은 바로 약한 것으로서 강한 것을 이기고 부드러운 것으로 굳센 것을 극복한다는 것이다. 노자는 약자의 위치에 서서 강자와 강경하게 투쟁할 수 없다고 보았다. 그러므로 반드시 부드러운 도의 책략을 채택해야 한다고 인식했다. 여씨 춘추의 불이에는 노담은 노자. 노담은 부드러움을 귀하게 여겼다고 기록되어 있는데 부드러움으로 강함을 제어한다는 것이 바로 노자의 방법론이다. 노자 43장에는 43장 또 나왔네. 43장 두 번. 43장에는 천하에서 가장 부드러운 것이 천하에서 가장 견고한 것을 부린다. 노자는 세상에서 가장 약한 물건이 도리어 힘이 가장 강하다고 했다. 그것은 천하에 적이 없고 어떤 강건한 것도 그것을 이길 수 없다고 했다. 제78장에는 이런 말을 했다. 78장에서 천하에 물보다 더 부드럽고 약한 것은 없다. 하지만 굳센 것을 지키는데 물을 이길 것은 없다. 이것은 바로 물이 세상에서 가장 부드러운 것이면서도 가장 강한 것을 깨뜨릴 수 있다는 말이다. 확실히 물의 힘은 무궁하다. 세차게 출렁거리는 장강의 물은 산을 허물고 길을 열어 바다로 흘러간다. 어느 것도 그것을 막을 힘은 없다. 그러나 물의 성질은 사실 매우 유약하다. 노자는 이러한 자연계의 현상에 비유하여 약한 것이 강한 것을 이긴다는 이치를 논증했다. 노자 76장에 사람이 살아있을 때는 유약하지만 죽으면 뻣뻣해진다.
초목도 살아있을 때는 부드럽지만 죽으면 말라 딱딱하게 된다. 그러므로 뻣뻣한 것은 죽음의 물이고 부드럽고 약한 것은 삶의 물이다. 라고 76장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것은 사람이나 초목을 막론하고 강건하면 결국 죽음의 길로 나가게 된다는 것을 보여준다. 오직 부드럽고 약한 것만이 생명력을 갖는다. 자연계 안에는 이런 현상이 존재한다. 신생아가 비록 유약하다고 하지만 강한 생명력을 갖고 있고 갓 자란 수초나 화초는 연약하지만 생명력은 왕성하다. 물론 부드럽고 약한 존재 모두가 전부 생명력을 갖고 있는 것은 아니고 최종적으로 싸워 이겨야 강건한 것이 다. 세상의 약자는 두 부류가 있다. 하나는 새로 시작하는 어린 약자, 다른 하나는 이미 부패하고 쇠약해져 버린 약자. 같은 약자라고 말할 수 있으나 양자의 길은 완전히 다르다. 유약한 것이 강한 것을 이긴다는 말은 일반적으로 자연과 사회에서 새로운 사물에 적용되는 말이다. 비록 초기에는 힘이 유약하더라도 강한 생명력을 갖고 생기가 충만하면 반드시 크게 발전할 수 있다. 반면 강한 척하지만 실제로는 썩어 쇠약해져 버린 약자는 생명력을 상실하여 죽음의 길로 떨어지는 사물이다. 이런 약자는 강대하고 왕성하게 발달하는 사물을 결코 이길 수 없다. 그런데 노자는 두 부류의 약자를 구분하지 않았다. 이는 과학적인 태도라고 할 수 없다. 노자는 부드럽고 약한 것으로 굳세고 강한 것을 이긴다 라는 총체적인 원칙 아래서 이를 실현하고자 체계적이고 구체적인 투쟁 방법을 연구했다. 주요 요점은 다음과 같다. 첫째, 감히 세상 사람보다 앞에 나서지 않는다는 것이다. 노자는 정치투쟁과 군사투쟁을 막론하고 방어하는 태도를 방침으로 삼았다. 그리고 상대 공격을 기다렸다 제압하는 책략을 견지했다. 그래서 감히 세상 사람보다 앞에 나서지 않는다. 이 원칙만이 세상에서 지도자가 될 수 있다라고 여겼다. 이것이 바로 방어가 최선의 공격이라는 책략이다. 그래서 장자의 천하편에서는 노자에 대해 이렇게 말했다. 사람들이 모두 앞서려 하는데 그만이 홀로 남의 뒤를 따르려 했다. 또 순자는 노자를 이렇게 평했다. 철론에서 굽히는 것만 알고 뻗는 것은 알지 못한다. 노자는 선수를 쳐서 공격하거나 주동적으로 공격하는 방침에 반대했다. 그는 고대 병가의 말을 인용해서 이렇게 말했다. 노자 69장에서 병법에는 다음과 같은 말이 있다. 내가 싸움을 거는 사람이 되지 말고 부득이하게 맞는 방어자가 되라. 한치라도 감히 공격해 나가지 말고 한자 후퇴하라.
69장에 내가 싸움을 건다는 것은 주동적이고 적극적인 공격을 의미하고 방어자가 된다는 것은 방어를 통해 내가 싸움의 주체가 되지 않고 객체가 되는 것이며 한치도 전진하지 않고 오히려 한자 후퇴하는 것이다. 따라서 노자는 전쟁 중에 적극적으로 근신하는 태도를 취할 것을 주장하고 경거망동하는 것을 강하게 반대했다. 노자는 전쟁에서 최대의 화는 적을 가볍게 여기는 것이라고 했다. 노자 69장에 또 밑에 부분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적을 가볍게 보는 것보다 더 큰 화는 없다. 적을 가볍게 보다가는 나의 보배를 잃게 될 것이다. 나의 보배를 잃게 될 것이다. 그래서 그는 최선의 방법은 방어자의 자세라고 보았다. 결코 먼저 공격하는 방법을 가장 좋은 것으로 채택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의 결론은 과감하게 나서는 용기가 있으면 죽고 과감하게 나서지 않은 용기가 있으면 산다 라는 73장에 그런 말을 했다. 그런데 적군이 강하고 아군이 약한 상황에서는 먼저 선수를 쳐서 공격하는 방법이 확실히 효과가 있다. 방어를 먼저 하고 나중에 공격을 하건 선수를 쳐서 먼저 공격을 하건 모두 처한 상황과 조건이 결과를 결정한다. 때문에 분석도 하지 않고 일률적으로 방어적인 자세를 고수하면 종종 자신이 위기에 빠지는 경우도 생긴다. 감히 세상 사람보다 앞에 나서지 않는다. 이 노자의 방법은 정치투쟁에도 적용됐다. 노자는 통치자가 국가를 다스리는 데 있어서 자신의 몸을 뒤로 하는 방법을 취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그래서 왕은 반드시 스스로 의로운 사람, 복이 없는 사람, 덕이 부족한 사람이어야 하고 성인은 반드시 무심으로써 백성의 마음을 자신의 마음으로 삼고 천하에 있어서는 천하의 마음이 되며 만물이 자라는데 억지로 하지 않는 사람이어야 한다고 생각했다. 오직 이렇게 해야만이 통치자가 억지로 통치하지 않고 아래에 처하여 스스로 보지 않고 스스로 징벌하지 않고 스스로 정벌하지 않으며 스스로 자랑하지 않고 그리하여 비로소 백성을 통치할 수 있다는 것이다. 스스로 보지 않고 정벌하지 않고 자랑하지 않고 통치할 수 있다고 했다. 그래서 노자는 이렇게 말했다. 어디서? 노자 66장에서. 66장에서 여기.
강이나 바다가 온갖 골짜기의 왕이 될 수 있는 것은 잘 낮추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온갖 계곡물의 왕이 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백성들 위에서 서려는 자는 반드시 자기를 낮추고 백성 앞에 서려는 자는 반드시 자신을 뒤로 해야 한다. 그러므로 성인이 위에 있어도 백성이 부담스러워하지 않는다. 성인이 앞에 있다 하여도 백성이 해롭다 하지 않는다. 그래서 온 천하가 즐거운 마음으로 그를 추대하고 싫어하지를 않는 것이다. 라고 66장에서. 백성은 성인이 앞에 있다 해도 해롭다 여기지 않고 위에 있어도 부담스럽게 여기지 않는다. 왜냐하면 성인은 늘 겸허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노자는 자기 몸을 뒤로 하면서도 몸이 앞서고 자기 몸을 밖에 두면서도 몸을 보존하며 사사롭지 않으면서도 사사로움을 이룬다. 이렇게 말했다. 이것이 바로 노자가 통치자에게 제시하는 무위이치의 군주 통치술이다. 노자는 통치자에게 겸허히 낮출 것을 재차재차 강조했다. 즉 저절로 알아 밝아지고 저절로 이겨 강해지고 공에 처하여 저절로 오만하게 되지 않도록 늘 인식하고 있어야 한다는 것이다. 이런 사상은 지금까지도 비판을 거쳐서 받아들여지고 있다. 책을 취캉성 이 글을 쓴 분은 이 평전에서 노자의 말에 굉장히 비판을. 둘째, 내가 빼앗고자 한다면 먼저 준다는 것이다. 노자는 부드럽고 약한 것이 강한 것을 이긴다고 했다. 그러기에 적과의 싸움에서 정면으로 맞서 싸우는 강력한 투쟁을 금했다. 즉 완곡한 방식으로 우회적으로 투쟁해야 한다고 했다. 노자 36장에서 그렇게 말했습니다. 36장 여기서. 움츠리게 하고자 하면 반드시 먼저 펴줘야 하고 약하게 만들고자 하면 반드시 먼저 강하게 해줘야 하고 패절하고자 하면 반드시 먼저 흥하게 해줘야 하고 빼앗고자 하면 반드시 먼저 줘야 한다. 움츠림과 폄, 약함과 강함, 패절과 흥성, 빼앗음과 줌은 원래 상반되는 것이다. 그런데도 서로 잘 성립시킨다. 어떤 것을 수렴하려면 먼저 확장해야 한다. 약화시키려면 먼저 강하게 해줘야 하며 제거하려면 우선 늘어나게 해야 한다. 그리고 빼앗고자 한다면 우선 베풀어야 한다. 이처럼 상반된 것이 서로 성립될 수 있는 것은 매우 심오한 변증법적인 이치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이다. 노자 사상에 이처럼 풍부한 변증법적 이치가 들어있는 것은 그가 연구한 투쟁 책략 사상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으로 보인다. 노자는 이러한 변증법의 이치를 미명, 즉 미면도리라고 불렀다.
노자는 여기에 근거하여 일을 처리해야만이 부드럽고 약한 것이 억세고 강한 것을 이길 수 있다고 생각했던 것이다. 셋째, 자신의 뜻을 굽혀 일을 성사시킨다는 것이다. 노자는 약자가 강자와 싸워 이기려면 자신을 굽힘으로써 온전하게 하는 방법을 채택해야 한다고 여겼다. 장자의 천하에서도 노자는 모든 사람들이 복을 구하지만 그는 홀로 사물의 도리에 따라 온전하게 복을 지니려 했다고 적고 있다. 이처럼 굽힘으로 온전하게 한다는 사고는 확실히 노자의 주요 책략 원칙이다. 구부리면 온전해지고, 요것은 노자의 22장, 22장 여기. 구부리면 온전해지고 휘면 펴게 된다. 어디야? 22장. 22장 여기. 패이면 꽉 차게 되고 낡으면 새로워진다. 적으면 얻게 되고 많으면 미혹된다. 오직 구부리고 휘고 패고 낡고 적어야만이 온전해지고 펴지고 차고 새로워지고 얻게 되는 것이다. 이것이 이른바 옛날 사람들이 굽히면 온전하다고 한 말이 어찌 거짓이겠는가. 그렇게 해야 온전하게 도에 복귀할 수 있다 라는 말이다. 굽힐 수 있어야 일을 성사시킬 수 있다. 그러기에 노자는 다시 주의를 준다. 어디서? 9장에서. 9장. 여기서. 계속 채우려 드는 것보다 멈추는 것이 낫고 잘 다듬어 날카롭게 하면 오래 갈 수 없다. 온갖 보화를 집안 가득 채우지만 그것을 지킬 수 없고 부유하고 높은 자리에 있다 하더라도 교만하면 스스로 허물을 남기게 된다. 공이 이루어지면 물러나는 것이 자연의 이치다. 노자는 이런 사고를 통해 사물은 지극한 경지에 도달하면 되돌아온다는 물극필반의 도리를 간파해냈다. 그는 사물이 상반된 방향으로 전화되는 것을 막기 위해 극단으로 나가는 것이다. 이런 어떤 과분한 행위에도 반대했다. 그래서 가득 찬 것은 가득 차지 않는 것만 못하고 두들겨서 날카롭게 된 것은 오히려 오랫동안 보존할 수 없고 황금보옥이 집안에 가득하면 지킬 수 없고 부귀는 고민을 생기게 하여 자신에게 화를 남기게 한다고 하였다. 인간은 공명을 성취하면 반드시 물러나야 한다. 그는 최종적으로 이를 완수하려면 반드시 비우고 굽히는 자세로 임해야만이 가능하다고 했다. 그러므로 노자는 늘 통치자에게 천한 것을 근본으로 삼고 굽히는 자세로 온전함을 달성하라고 충고했다.
굽힘으로써 온전하게 한다는 노자 사상에는 합리적인 면이 있다. 일정한 시간과 공간에서만 확실하게 굽힘으로써 온전함을 얻을 수 있다고 했기 때문이다. 굽히는 자세를 취한다고 해서 원하는 일을 전부 이루는 것은 아니다. 그것은 굽히면 오히려 온전할 수 있다는 조건에서만 가능한 것이다. 그 조건 중 하나가 바로 굽히는 자가 용감하게 승리하려는 정신을 갖고 정확한 투쟁 책략으로 임하는 것이다. 그러나 노자는 투쟁을 반대했고 승리하려고 하지도 않았다. 그런 점에서 볼 때 굽히는 자일지라도 최후의 승리를 획득하기는 어려운 일이다. 그래서 여기까지. 3, 4. 부드럽고 약한 것이 굳세고 강한 것을 이긴다. 자기의 말에 또 모순에 빠지기도 하는 것이 아닌가 하고 이 평전을 쓰신 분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저런 방향으로 보는 것은 좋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끝.